주는 세대 되리 주 크신 자비로 춤추리라. 주의 자비로 주 영광.
예수께서 일어나사 거기를 떠나 두로 지방으로 가서 한 집에 들어가 아무도 모르게 하시려 하나 숨길 수 없더라. 이에 더러운 귀신 들린 어린 딸을 둔 한 여자가 예수의 소문을 듣고 곧 와서 그 발 아래에 엎드리니 그 여자는 헬라인이요 수로보니게 족속이라. 자기 딸에게서 귀신 쫓아내 주시기를 간구하거늘
자녀로 먼저 배불리 먹게 할지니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주여, 올소이다마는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이 말을 하였으니 돌아가라. 귀신이 네 딸에게서 나갔느니라.
여자가 집에 돌아가 본즉 아이가 침상에 누웠고 귀신이 나갔더라.
여기 차갑게 언 강물 속으로 끊임없이 빠져드는 한 소년이 있습니다. 과연 이 소년의 생명을 누가 구할 수 있을까요? 존은 사춘기 소년입니다. 옆집의 숟가락의 개수를 알 수 있을 만큼 작은 마을에서 부모님과 함께 살고 있죠.
Anytime.
Text your mom tomorrow and tell her when and where to pick you up, okay?
존의 어머니 조이 씨는 사춘기인 아들을 이해하려고 엄청 노력하는 조금은 극성스러워 보이는 어머니였습니다.
Good game, son. Don't do anything stupid.
Okay, Brian. Love you guys.
조이 씨가 이렇게 극성스러운 데에는 다 이유가 있었습니다. 존은 부모로부터 버림받은 상처가 있는 아이였기 때문입니다. 조이 씨는 자신의 가슴으로 낳은 존이 충분히 사랑받고 있음을 느끼도록 온 힘을 다해 애쓰는 좋은 엄마였습니다.
평온했던 존과 가족의 삶을 송두리째 바꿔버리는 일이 일어납니다. 존이 얼어붙은 호수 위에서 놀다가 그만 얼음이 깨져 호수에 빠지고 만 것이죠. 물에 빠지면 골든타임이 사 분이라고 하는데 존은 얼음장 같은 물속에서 십오 분이나 빠져 있었습니다.
Please, God, send your Holy Spirit to save my son.
조이 씨의 절규하는 듯한 기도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셨던 걸까요? 존의 맥박은 기적적으로 돌아옵니다.
I don't believe John will survive.
소생 가능성이 없다는 의사의 말을 듣고 조이 씨는 존은 싸워서 이겨낼 것이라고 하면서 의사에게 최선을 다해달라고 간청합니다.
I can't wait to see you shoot those baskets and run up and down.
딸을 포기할 수 없었던 수로보니게 여인처럼 자신의 아들을 포기할 수 없었던 조이 씨. 그녀는 결국 자신이 절박함에 눈이 가려진 나머지 진짜 중요한 것을 놓치고 있었음을 깨닫게 됩니다.
I believe it, but maybe that only goes so far sometimes.
조이 씨가 놓치고 있었던 것, 그것은 자신의 절박함이 존을 살리는 것이 아니라 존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존을 살릴 것이라는 진리였습니다.
I hope he's gonna be okay.
그 진리를 깨닫는 순간 조이 씨는 존의 생명을 하나님께 맡긴다고 고백합니다.
For John. I surrender.
There's simply no other explanation. Your son's a miracle.
수로보니게 여인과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린 영화 기적의 소년 속 엄마에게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절박함이죠. 겉으로 보기에는 두 여인의 절박함이 기적을 이룬 것처럼 보입니다. 조이 씨가 처음에 착각하고 있었던 것처럼 말이죠.
하지만 수로보니게 여인과 조이 씨의 절박함이 기적을 일으킨 것이 아니라 두 여인의 절박함을 불쌍히 여기신 예수님께서 일하신 것이었습니다. 기적의 중심에는 수로보니게 여인 조이 씨가 있었던 것이 아니라 바로 주님이 계셨던 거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수로보니게 여인과 조이 씨의 절박함이 괜한 극성이었던 걸까요? 아마 아닐 겁니다. 그들의 절박함은 이 절망적인 상황을 해결할 분이 오직 예수님밖에 없다라고 하는 믿음의 고백이었습니다.
절망적이고 고통스러운 상황 앞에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이것입니다. 문제를 하나님께 갖고 나아가는 것, 절박한 마음으로 그 앞에 엎드리는 것입니다.
하지만 잊지 마세요. 기도에 응답하시는 것은 결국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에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는 믿음, 부스러기만한 은혜만으로도 만족하겠다는 겸손함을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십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이루실 일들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기다려보세요. 하나님은 선하시고 그분은 분명히 우리 모두를 위해 가장 좋은 것을 예비해 놓고 계십니다.